오늘은 EDC 용품을 수납하는 파우치를 제작하는 국내 작가님이신 니콜라이님표 파우치를 리뷰해봅니다. 첨부된 사진처럼 종류와 크기가 다양하고 재질도 선택 주문이 되는데 다양하기 때문에 대문글에 블로그와 인스타를 표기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패치를 붙이거나 미니 툴 수납이 가능한 organizer를 붙이거나 떼고 사용하면 됩니다. 지퍼 와이케이케이이고 간격이 적당해 열고 닫기가 아주 스무스합니다. 이건 오백 디 천인데 촉감이 좋습니다. 한 달 이상 써본 분 게시물을 읽어보니까 때도 잘 안 탄다고 칭찬하더군요. 이렇게 organize가 착탈식이라 개인 호불호에 따라 사용하면 됩니다. 이건 천디 재질인데 일부러 긁지 않는 이상 내구성이 정말 좋습니다. 다른 천디 파우치를 써보니 진짜 내구력 엄지척입니다. 이런 옵션이 있으면 진짜 좋습니다. 여기에 적당한 D링을 달아서 배낭에 걸거나 키링을 파우치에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지퍼도 따로 손볼 게 없네요. 시원시원합니다. 레드 좋아하시면 강추입니다. 제 작품 중 노란색 파우치가 있는데 그것도 인기가 좋습니다. 저도 추가 구입 고려 중입니다. 이건 organizer 연출입니다. 좌측보다 아주 살짝 큽니다. 이건 신용카드 신분증 수납 가능 사이즈입니다. 재질은 천디라 내구성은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전 lanyard 안 달면 지퍼고리에 이런 미니 후라시 끼는 걸 선호합니다. 따로 꺼낼 필요 없이 바로 사용하기 편해서입니다. 별도 organizer는 개인 취향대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건 미니 챔프인데 나무 스케일이라 두터워 organizer에는 수납 안되고 본품 안에 나오면 됩니다. 너무 두터운 거보다 가벼운 거 수납 추천입니다.
넣을 수는 있는데 좀 늘어날 것 같아서 안 넣겠습니다. 에스디 얄쌍한 사이즈와 이런 미니 프라이바는 잘 맞습니다. 개인 취향대로 활용하면 됩니다. 착탈식 좋습니다. 나이프 하나 또는 차키나 후라시 정도 수납 좋습니다. 이건 fidget toy인데 앞에 리뷰에 그 가성비 막강템입니다. 프로텍 하나 정도 수납한 연출입니다. 택배 왔나 봅니다. 나중 나가봐야죠. 사이즈 재봅니다. 이 사이즈가 신용카드 수납도 되고 제일 인기 좋을 것 같습니다. 구입하실 땐 사이즈 잘 미리 알아보고 구입하면 됩니다. 블로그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보들감촉은 역시 오백 디입니다. 내부 칸막이도 있으니 역시 구입 시는 옵션을 잘 알아보고 선택해야 합니다. 웬만한 건 미리 부탁하면 작은 변형은 가능할 것입니다.
붙이거나 떼거나 사용자 취사 선택입니다. 여름용 사진처럼 메쉬 재질도 있고 뒤에 camo 색상도 첨부해보겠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이번에 새로 나온 camo가 좀 더 끌립니다. 현역군인분들이면 더 좋아하겠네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대문에 작가님 블로그와 인스타 주소를 넣을 테니 필요하신 분은 참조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여러 천 파우치를 써봤는데 이런 고품질은 처음입니다. 사진이나 영상보다 실제 주문해서 체감해보니 더 좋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